방송에서 웬덕들과 잡담을 하고 있던 왼팔은 대화 도중 지난번에 했던 8번 출구 게임이 생각나고 이벤트를 많이 못 본 것이 아쉬웠던 탓에 다른 사람들의 플레이 영상들을 보게 되는데,
아니 이 게임 1위가 2분 30초 만에 깼더라고요. 저도 10분 안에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거 느낌이 제가 이거 저번에 할 때 이벤트가 많이 안 나왔잖아요? 8분 안에 깨기? 맘먹고 깨면 5분 안에 깰 수 있... 근데 님들 제가 게임을 잘한다니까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이게 내가 맨날 장난쳐서 그렇지 님들, 저 한때 그래니 타임 어택 1위였습니다. 아시겠어? 그래니 지금은 못 겜.
어쨌든 갑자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샘솟은 왼팔은 본인도 8분 안에 깰 수 있다고 하며 갑자기 게임을 켜기 시작하는데,
나 이거 빨리 하고 가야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아는 동생이 놀러 온다고 했는데 1시 40분까지 온다고 했거든? 근데 갑자기 1시 20분까지 온다고 하네. 그래서 8분 미션 빨리 받고 영상 한 편 뽑고 갈게요. 방송 날먹 느낌으로. 아 근데 이거 내가 너무 빨리 깨면 어떡하지? 영상이 8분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거 내가 너무 빨리 깨서? 그것도 문제거든? 뭔가 라임 좋다. 8번 출구 탈출하는 게임 8분 안에 깨기 미션. 깨면 알아서 후원해주세요. 아싸 후원 미션이다. 8분 안에 깨고 코에 잠깐만, 이거 수락 누르자마자 바로 해야 되는 거잖아. 잠깐만. 수락 누르고 탁 바로 마우스. 아 깜짝아! 아 놀래라. 아저씨! 아 깜짝 놀랐네. 아 깜짝. 자 누르고 바로 일단 바로 뛰어. 뛰고 제가 또 이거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이게 지금 1위가 보니까 2분 40초 만에 깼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8분 안에 무조건 겜. 뭐가 잘못된 거지? 아니 아직 여유로움. 이게 한 번도 안 죽고 가면 딱 2분 25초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직 기회가 있어. 기회가 나름 많아요. 괜찮습니다. 괜찮고 이게 오히려 급할수록 돌아가야 돼. 아저씨 괜찮고. 그 초반에는 운빨임. 이거 원래 이따구로 생김? 아니 이런 거 볼 데가 없다. 볼 시간이 없어. 그냥 가. 아 뭐가 잘못된 거야? 이 게임 2분 만에 어떻게 했겠지? 아니 잘못된 게 없는데 억지 부리네 이 게임. 이것도 고집이야. 아저씨 괜찮잖아. 여기 눈 있던 거. 아 여기 있구나. 아니!
고맙다. 이렇게 대놓고 알려줘서 고마워. 아, 제가 못 본 이벤트가 많구나. 6분 49초. 잠깐만. 괜찮아. 나 나름 여유로워. 자, 1. 아, 그래. 어? 어, 왜 8번이야? 어? 아, 원래 그렇구나. 아, 괜히 좋아했어. 아, 깜짝 놀랐네. 아, 8번 출구 바로 나온 줄. 제가 아저씨 표정 봐야 돼. 아, CCTV! 그래, 괜찮고. 오케이. 무조건이야. 2 맞죠? 2 바로 됐고, CCTV 보고, 밑에 바닥 보고, 문 개수 보고, 문 3개 맞고, 이거 맞고, 문 왼쪽에 다 있고, 문고리 맞고, 이 아주머니 괜찮고, 아저씨 기분 영 안 좋고, 이거 안 변하고, 문고리 괜찮고, CCTV 안 켜져 있고. 가자. 자, 3. 벌써 3이에요. 벌써 많이 왔어요. 이거 바로 뒤로. 앞에 계단 있었죠? 벌써 4. 아, 나 이거 잘한다니까 진짜로. 자, 바로 뒤로 돌고. 5. 아, 방송 분량 안 나오네. 아, 이거 뭐 한번 죽어줘야 되나? 그래야 뭐 상금 좀 오르고 방송 분량 나오나? 자, 뭐 없고요. 바닥 괜찮고요. 위에 네모 괜찮고요. 아저씨. <laughs> 어? 뭐야 이게? 이런 이벤트가 있어? 나 오늘 본 이벤트가 다 처음 보는 이벤트인데? 뭐야? 이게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이벤트가 6가지인가가 추가됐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내가 못 본 게 되게 많이 나오네? 문고리 괜찮고, 눈 괜찮고, 아저씨 기분 계속 안 좋고, 괜찮고. 근데 지금부터 꼼꼼히 봐야 돼. 뭔지 알지? 왜냐면은 지금 죽으면 조금 많이 돌아가거든요? CCTV 괜찮고, 괜찮아, 다 괜찮아. 자, 7번 벌써 7입니다. 아, 나 이거 너무 쉽잖아. 바닥 괜찮고, 다 괜찮고, 다 괜찮고, 문 괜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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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안 움직이고, 아저씨 괜찮고, 지금부터 조금 집중. 문고리 왼쪽 괜찮고. 가. 자, 벌써 8번입니다. 잠시만요. 시간이 없는데 말고 전화가 왔어요. 씨, 3분 54초?
8번? 문고리? 이거 누구야? 방금. 문고리 괜찮고. 아저씨가 왜 날 봐! 하하! 건방진 아저씨. 항상 목이 뻣뻣해서 건방져 보였지만 오늘만큼은 좋아 보이는군요. 8번. 아, 너무 쉽다 근데. 이거 이제 앞으로 그냥 뭐야. 자, 전등 삐뚤빼뚤. 여러분들 후원 감사합니다. 미리 잘 먹을게요. <laughs> 홍항 홍항 홍. 억지 부리지 마. 이게 지금 그 이상현상이 없어야지 나갈 수 있거든요. 이게 이상현상이 계속 나오면 못 나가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제작자님. 돈 엠빵 해야죠? 됐다, 끝났다. 바닥 괜찮고 CCTV 없고 여유롭게 시간 많아. Very easy! 마냐 이지 이지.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고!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쉽다 쉬워. 이렇게 쉽게 만든 게임 정말 별로구만. 이런 이런, 오늘도 쉽게 깨버렸다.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구독구 고맙고. 대핵!